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쵸밍뉴가 아닌 마카롱 뮤뮤라고 이름을, 닉네임을 바꿨거든요. 네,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쵸밍뉴라고 치지 말고 유튜브에 가서 마카롱, 마카, 마카롱 뮤뮤라고 쳐주세요. 어, 제가 쵸밍뉴라고 지으니까 얘들이 막 이상하다면서 그게 뭔, 뭔 뜻이냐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름 바꿔봤더니 아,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서 이걸로 했어요. 네, 이제 이거는 여기 쵸밍뉴라고 써져 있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 그건 기억해 두세요. 제가 인-, 지금부터 이제부터 쵸밍뉴가 아닌 마카롱 뮤뮤니까 유튜브에 가서 마카롱 뮤뮤라고 쳐주는 거. 근데 뭐 초주, 쵸밍뉴라고 쳐도 나오긴 나와요. 쵸밍뉴라고 쳐도 나오긴 나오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네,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여기에서 이것도 있고. 근데 제가요, 그 구독자분들이 제가 유튜브 그거 업로드를 언제 하냐 왜 안 하냐 막 그러실 수 있는데 그거는 제가 한 달 뒤에 기말, 기말고사라서요. 공부가 좀 바빠가지고 그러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마카롱 뮤뮤였습니다.